할렐루야. 예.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이 그룹인 것 같아요. 이제 골방 라이브러리에서 이제 새로 이렇게 부상하고 있는 이제 복음성가 가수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분들한테 아마 이제 그 목회 지원국에서 이제 그 장관 전도사가 문자를 해서 이분들이 있는 이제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영상을 이제 사용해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이제 K 이제 승낙해 주셔서 이제 저희 교회에서 아마 이제 이분들이 하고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예, 지금은 이제 뭐 저작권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제 이것을 이제 하는 분들의 이제 허락을 받거나 아니면 이제 어떤 소정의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 사용하는 것이 지금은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익숙해졌는데요. 우리도 이 현재 이 변화된 부분 속에서 우리가 좀 함께 좀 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그 하나님께서 오시는 부분들 대가를 우리가 치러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새벽 예배에 나와서 함께 지금 예배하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거죠. 오늘 새벽에 보니까 이제 정말 되게 오랜만에 이제 몇 분 성도님이 나오신 것 같아요. 저한테 지금 나오신 분들 이렇게 좀 누군지 적어주세요. 내가 잘 몰라서 지금 그 뭐죠? 지금 나와 있는 분들, 새벽 예배 나와 있는 분들. 그래서 나오셔서 지금 현재 함께 지금 기도하려고 지금 나와 있죠. 저는 지금 여기 3층에 있는 카페에 지금 앉아 있고, 우리 성도님들은 이제 예배당에 들어가셔서 아마 지금 이제 영상으로 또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대가 이제 변하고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제가 이제 강단에서 예배를 인도하는 것이 익숙했던 전데, 이제 이 코로나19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가장 적합한 새벽 예배 형식을 자꾸 연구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앉아서 예배를 진행하는 것이 이제 저한테도 이게 은혜가 되어지고 이제 영상으로 드리는 분들한테도 은혜가 되어져서 좀 편안한 분위기에서, 그렇지만 편안하지만 뜨거운 분위기에서 이 새벽 예배를 이제 진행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말씀은 로마서 1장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4장 1절 말씀입니다.
4장 1절 말씀 함께 말씀을 좀 읽겠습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 아멘. 할렐루야. 이 4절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울림이 되는 이유가 있어요. 거기 보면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하는 말씀이 있는데, 이 능력이란 말이 이 4월 달에 우리 전체에게, 우리 성도님 전체에게 이 말씀이 울림이 되길 원합니다. 이번 내일 수요 예배죠. 수요 예배를 지금 이제 원래는 이제 그 소예언서를 제가 강의를 하려고, 그러니까 그 설교를 여러 가지 기법이 있는데, 이제 부흥회식으로 하는 게 있고 정통적으로 하는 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성경을 이렇게 해설을 해주는, 성경을 좀 뭐라 그러죠, 지식적으로 전달하는 그런 법이 있는데, 원래 이번 주부터는 이제 수요 그 예배를 소예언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강의식 설교를 하려고 했었는데, 제 마음에 자꾸만 이제 성령의 불이 임해서 제가 이제 고민하는 중에 성도님들 중에 몇 분 저한테 아주 간절하게 기도 제목을 보내오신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간절하게 그 기도 제목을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그 간절한 기도 제목을 이렇게 보면서 이 수요 예배를 수요 성령 집회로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일 이제 수요일 날 저녁 8시에 하는 수요 예배는 강해식 설교가 아니라 성령 집회로 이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참여해 주셔서 여러분이 있는 성령의 뜨거운 임재 가운데, 기름 부으신 가운데, 여러분이 성령의 능력을 받는 가운데 놀라운 영적 체험도 하시고, 그리고 거기서 여러분이 있는 어떤 기도 제목들이 다 응답된 역사를 함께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오늘 이 4절 말씀이죠. 부활하사 능력으로, 그렇죠. 이 부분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원합니다. 이 기독교인들이 가져야 되는 정체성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이제 그 주님 앞에 인정을 받았잖아요. 예수님을 우리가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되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되었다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의를 할 수 있지만 가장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 부여의식이에요. 그래서 이 기독교인의 나의 정체성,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으로서 반드시 갖춰야 될 게 뭐냐면 부여의식입니다. 그래서 이 부여의식이 주님이 우리한테 주셨는데 이 부여의식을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잠깐만 우리 인생을 잠깐 이상하게 슬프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 기도를 많이 하는 분들도 보면 기도가 타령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기도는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기도 응답이 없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 주신 그 기독교의 정체성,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인지하고 기도를 하면 달라지는데 이미 나는 변했는데, 내 신분은 변했는데 이상하게 옛날에 있었던 감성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성경적인 기도가 아니라 내 기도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성경에서 얘기하는 성경적 믿음의 기도가 되어질 때 응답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여의식, 내가 부요한 자라는 부분을 내가 정확히 가졌을 때 내 시야도 넓어지고요. 그리고 내 안에 마음이 강함과 담대함이 임하게 되어지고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고 주 앞에 기도할 때도 응답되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 처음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늘 이제 권면해드릴 말씀이 뭐냐면 이전에 있었던 신앙이 잘못됐다 이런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하늘빛교회 신앙은 우리 하늘빛교회 신앙, 이 신앙은 뭐냐면 철저하게 부여의식, 하나님 주신 부여의식을 가지고 주님 앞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녀로서 기도하는 그 자세를 갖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어떤 게 자꾸만 우리 그 기존의 성도님들한테 있냐면 잠깐 죄인으로서의 어떤 정체성을 가져요. 그러니까 맨날 주님 앞에 죄송스러운 거죠. 기도 제목 올리는 것도 죄송스러워요. 물질 달라는 것도 굉장히 부끄러운 분들이 많아서 이거는 정상이 아니에요. 내 병치유를 주 앞에 오픈하는 것도 이게 되게 하나님 앞에 내가 당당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거를 막 부끄러워하세요. 그런 거는 이거는 기독교 정체성이 아니에요. 내가 필요한 것, 내가 지금 영적인 것이 필요하든 내가 물질이 필요하든 내 자녀가 어떤 거든 간에 당당하게 내가 오픈해서 주 앞에 올려드리고 또 내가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그들과 함께 기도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자꾸만 뭔가 자기 안에서 뭘 해결하려고 그래요. 내가 내 자신을 십자가에 못이 이미 박힌 거죠. 그러니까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부여의식을 갖는 거죠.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을 우리 함께 좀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꼭 같이 읽고 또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요하나 여러분을 위하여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난으로 여러분을 부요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부요하신 분이셨어요. 근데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대요. 이게 뭐냐면 우리의 가난을 가져가신 거죠. 우리가 구원받은 건 뭐냐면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악을 주님께서 가져가셔서 내가 의롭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잘해서 의롭게 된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가져가신 것, 그 놀라운 사건을 내가 고백하고 믿음을 통해서 내가 의로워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내가 믿는 그 순간 나의 죄를 주님께 다 가져가시니까 내가 죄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죄가 없으니까 내가 이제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은 뭐냐면 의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죄가 없어야 돼요. 근데 내가 어떻게 하든 간에 나는 죄가 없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이 모든 죄를 주님께서 다 가져가셨으니까 내가 이제 죄 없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와 똑같듯이 주님은 우리의 모든 가난, 영적인 가난, 그리고 영적인 이 혼의 가난, 또 세상에서의 모든 가난을 주께서 다 가져가신 거예요. 그래서 나는 부요한 자라고 내가 이제 정체성을 새롭게 정립하게 되어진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여의식을 가진 성도는 그래서 당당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직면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어떤 말씀을 하든 간에 내가 자녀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어떻게든 나를 살리시고 나를 부요케 하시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갈 때 내가 부여의식을 갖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나한테 칭찬을 하시던 아니면 때로는 나한테 채찍을 하시든 간에 상관없는 거예요. 나는 주님의 목적은 나를 살리시고 나를 부요케 하시는 거니까 내가 거기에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야단 맞을 때 야단 맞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좋은 말을 들을 때 좋은 말을 듣는 거죠. 그 모든 게 하나님 말씀이 칭찬하는 말씀이든 나를 채찍하는 말씀이든 내가 듣기 좋은 말씀이든 듣기 싫은 말씀이든 간에 그 말씀이 나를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말씀이니까 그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는 부여의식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말씀이 안 들리냐 하면 가난한 의식을 여전히 갖고 있으면 내가 자꾸만 이 말씀을 의심하고 듣기 싫어하는 이런 이상한 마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왜 차이가 나냐면 거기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똑같이 신앙을 하는데 차이는 거기서 나는 거예요. 내가 부여의식을 가진 사람들은 쭉쭉쭉 앞으로 가요. 그래서 성경의 말씀을 내가 드릴 때 선포가 되어 그 말씀을 내가 다 받아들이니까 이분들은 남들이 10년, 20년 하는 신앙들을 1년, 2년, 3년에 다 그냥 끝내버리는 거예요. 마스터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출발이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자 애를 써요. 그리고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하든 간에 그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두려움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주님이 나를 살리시는 것이고 나를 부요케 하시는 것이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이 말씀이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8장 13절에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이런 말씀하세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그렇죠? 그러니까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 말은 뭐냐면 성경의 말씀을 네가 가지고 그 말씀을 네가 마음에 품은 대로, 그 말씀을 네가 100%를 품었으면 내가 너한테 100%의 축복을 줄 것이고 네가 10%를 풀었으면 그밖에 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는 얘기는 뭐냐면 내 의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통으로. 그래서 이 강단에서 선포되어지고 또 담임 목사가 얘기하는 이 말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그 순간부터 내 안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지금 희한한 신앙이 있어요. 뭐냐면 목자 없는 양같이 이 교회를 다녀도 담임 목사와 상관없이 다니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교회는 다니지만 강단에 선포되는 말씀을 믿는 게 아니라 자기가 공부한 걸 믿으려고 자꾸 애를 쓰는 분들 계세요. 그건 목자가 필요 없는 거죠. 그래서 목자 없는 양같이 신앙생활을 하는 건 뭐냐면 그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이단에 먹히거나 아니면 스스로의 이 함정에 빠지거나, 왜냐하면 자기가 원하는 말씀만 골라 읽을 테니까. 그러니까 자기는 굉장히 뭐라 그러죠? 자기가 지적이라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 말씀은, 공동체는 강단에서 들려오는 말씀 그리고 리더의 말을 들을 때 그때 신앙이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8장 13절의 말씀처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랬을 때 선포되는 말씀을 받는 그대로 여러분은 그렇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영적 거부가 되는 것을 믿는 성도는 영적 거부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큰 부자가 되는 것을 믿는 성도는 큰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질병을 치유되는 것을 믿는 성도는 이 시간 질병이 치유됩니다. 이 시간 제가 축복 선포를 할 텐데요. 여러분이 부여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 부여의식을 가지시고, 이미 가지셨어요. 그렇죠? 가지시고 선포되는 말씀에 부여한 자로서의 반응을 하시면 그 믿음대로 이 시간 되어집니다.
제가 선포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로 결단한 하늘빛교회 성도들은 영적 거부가 되었다. 영적 거부가 되었다. 큰 부자가 되었다. 큰 부자가 되었다. 몸이 치유되었다. 몸이 치유되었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대로 되어집니다. 4월달에 하늘빛교회 신앙의 주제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로마서 1장 4절을 우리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지금은 부활절 기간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절 기간뿐만 아니라 4월 한 달 동안 우리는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주제로 함께 은혜를 받을 텐데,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새 번역 성경을 읽으면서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새 번역 성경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성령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나타내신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신 분이십니다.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아멘. 부활하심으로 나타나시는 권능이란 말은 부활은 곧 권능이라는 거예요. 부활은 곧 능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인정받으신 거예요. 우리도 똑같죠. 우리도 능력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뭘 원하셨냐면 우리가 능력 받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20장 22절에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성령을 받으라, 능력을 받으라 얘기하시는 거죠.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그 예전에 이제 7, 80년대 1호 그때 크게 부흥한 교회가 온누리 교회인데, 서울에 있는 온누리 교회인데, 그 온누리 교회 하용조 목사님이 그의 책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의 요건은, 제자의 조건은 뭐냐 하면 지식이나 세상의 권력이 아니라 초자연적인 영적 권위와 영적 능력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들에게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 초자연적인 영적 권위와 영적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뭐라 그랬냐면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라, 예루살렘에 머물러라 얘기하시고, 그리고 이 성에 머물러서 그다음에 성령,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고 얘기하시거든요. 뭐 하셨냐면 함께 모여서 성령이 너한테 임하실 때까지 기도하라는 거예요. 능력이 임할 때까지 다른 것보다 우선적으로 뭐냐면 성령의 능력을 받으라는 거죠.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뜨겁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모였잖아요. 그리고 이 시간 함께 우리가 지금 함께 모여서 할 것이 뭐냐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기도 제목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성령의 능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한 5분 동안 우리가 뜨겁게 함께 기도할 텐데요. 여러분이 이 시간 집중해서 오늘 말씀 성령의 능력을 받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초신자들은 고민한 게 뭐냐면, 그럼 어떻게 기도합니까? 이렇게 묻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기도하실 때 주여 외치시고 그 다음에 주님 내가 성령의 능력을 받기를 지금 사모합니다 하고 계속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시다가 기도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 성령의 능력, 성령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계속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계속 이 짧은 단어 성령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계속 여러분 기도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한테 임하시게 되어지고, 만약 그때 방언을 안 했던 분들 안에는 그 짧은 단어의 반복을 통해서 혀가 갑자기 바뀔 때가 있어요. 그걸 방언을 받았다 그러는데 여러분 그때 멈추지 마시고 그냥 혀가 이상한 소리를 하더라도 그냥 놔두시면 그것이 나중에 여러분 안의 능력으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만약에 방언으로 기도하시는 분들은 방언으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시는 중에 여러분이 기도 제목이 있으면 기도 제목을 올려주시면 함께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보니까 김은영 집사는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대해서 지금 기도 제목을 올려주셨고, 또 매주 100만 원을 주 앞에 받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현재 아마 일을 하고 있는 중 같은데, 또 이제 하금의 우리 집사님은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한 주가 되기를 이 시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 올려주시면 이제 이거 성령의 능력 받는 기도가 끝나면 개인 기도도 또 들어갈 거거든요. 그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마음을 이 시간 모으고 함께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주여 한번 외쳐 기도하겠습니다.